오늘도 새벽 예배를 드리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신 후에 찬송가 450장을 부르신 후 에스겔서 24장의 말씀을 읽으신 다음 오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에스겔서는 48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1장서부터 24장까지는 심판에 관한 내용, 25장서부터 48장까지는 회복에 대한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오늘 에스겔서 24장은 심판에 대한 메시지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예루살렘의 멸망에 대해서 에스겔 선지자는 24장에서 두 가지의 표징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녹슨 가마 속에, 녹슨 녹가마 속에 좋은 양고기를 뼈채로 넣어 다 태우라는 표징인데, 물이 다 마를 때까지, 고기가 다 타버릴 때까지, 뼈도 녹아서 사라질 때까지 태우라는 것입니다. 녹가마는 예루살렘이고 좋은 고기는 예루살렘의 거민들입니다. 바벨론이 공격해오는 것을 녹슨 녹가마를 불로 태우는 표징으로 말한 것입니다. 또 하나는 에스겔이 정말로 사랑하는 아내를 하나님께서 쳐서 죽게 하는 것입니다. 아내가 갑자기 죽습니다. 그런데 에스겔은 보통 장례식 때처럼 통곡할 수도 없고 울 수도 없습니다. 장례 음식도 먹을 수가 없습니다. 다만 슬픈 얼굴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에스겔 선지자가 언제 결혼했는지, 얼마 동안 결혼했는지, 자녀가 있는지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에스겔이 자기 아내를 지극히 사랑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에스겔의 아내를 가리켜서 내 눈에 기뻐하는 것이라고 말씀했기 때문입니다. 에스겔은 자기 아내를 볼 때마다 방긋방긋 웃고 기뻐한 것이 분명합니다. 우리는 나의 아내를 볼 때 기뻐하는 눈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에스겔은 눈에 기뻐하는 아내를 갑자기 잃어버립니다. 하나님을 위해 사랑하는 선지자의 아내를 잃게 하심으로 슬픔의 고통을 주시고, 에스겔은 이런 슬픔을 어떻게 이길 수 있었는지를 생각하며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를 모두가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인간에게 가정만큼 안식과 평안을 주는 기관은 없습니다. 가정은 사랑의 장소요, 평안의 장소요, 휴식의 장소입니다. 에스겔 선지자도 눈에 기뻐하는 아내를 잃으리라고 생각이나 했겠습니까? 그런데 아침에 백성에게 예언하고 저녁이 되었는데 갑자기 아내가 죽었습니다.
장례도 치르지 못하고 울지도 못합니다. 그러자 백성이 묻습니다. 19절 말씀입니다. 백성이 내게 이르되 네가 행하는 이 일이 우리에게 무슨 상관이 있는지 우리에게 고하라고 얘기합니다. 에스겔이 답합니다. 내 아내는 너희 눈에 보기에 기쁨이 되는 존재인 것처럼 하나님의 성전이 너희 눈에 보기에 기쁨이었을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이 내 아내를 하루아침에 빼앗아 갔듯이 내 눈에 기뻐하는 성전도 빼앗아 갈 것이다. 그래도 너희는 슬퍼할 수도 없고 울 수도 없고 음식도 못 먹을 것이고 바라보며 탄식만 하게 될 것이다. 이것을 말하라고 하나님이 내 아내를 취하여 가신 것이다 말합니다. 하나님은 왜 이처럼 극단적인 방법을 사용하시고 선지자의 가정을 희생시켰을까요? 그것은 성도들의 행복과 죄는 아무 연관이 없다고 생각하는 어리석은 사람들의 생각을 바꾸시기 위함입니다. 나와 내 가정의 행복과 평안은 하나님께 순종하고 바른 관계에서 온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이미 모세를 통해 수십 번 반복해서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바른 관계를 맺으면 행복이 오고 번영이 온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불순종하면 불행이 오고 멸망이 오겠지요. 신명기에서 여러 번 말씀하셨는데 대표적인 장이 28장입니다. 불신자들은 하나님과 관계가 없습니다. 잘 돼도 망하는 것이고 안 돼도 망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성도들은 사회든 가정이든 국가든 원리가 있습니다. 성도들이 순종하면 행복이고 불순종하면 불행입니다. 순종하는 만큼 행복하고 불순종하는 만큼 불행하게 된다는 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원리입니다. 또한 성도들이 육신적인 행복보다는 더 중요한 영적인 행복, 현재의 행복보다는 영원한 내세에 대한 행복에 더 관심을 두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기 위함입니다. 육신적인 행복과 영적인 행복이 여러분 혹시 충돌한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것을 희생하시겠습니까? 보통 사람들은 내세의 행복을 희생하고 현세의 복을 취합니다. 둘 다 행복하면 좋겠지만 그 둘이 부딪힐 때는 현재를 희생하고 내세의 행복을 취하는 것이 지혜로운 사람이고 영적인 사람이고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현재는 짧고 내세는 영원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아내를 갑자기 잃어버린 에스겔은 천국 가면 참 놀라운 상급을 받게 될 것입니다. 현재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를 희생하면 하나님께서는 내세에서 만배로 억만배로 갚아주시는 것입니다.
호주에서 목회하시는 한 목사님의 이야기입니다. 이분이 예배당을 지을 때 나무에 못이 있는 줄도 모르고 못을 밟아 한 달 동안 고생한 적이 있습니다. 발에 못이 찔리니까 성도들이 위문을 오는데 고기도 가져오고 계란도 가져오고 두부도 가져오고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많이 위로하는 것입니다. 텅텅 비었던 냉장고가 다 가득가득 채워집니다. 발에 못 한 번 찔리더니 냉장고에 먹을 것이 채워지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발에 못 한 번만 찔려도 하나님은 채워주시는 하나님이신데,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위해서 만약 이 세상에서 희생하는 것이 있다면 저 영원한 나라 하늘나라에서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상급으로 보상해 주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성도들은 사람의 일보다 하나님의 일이 더 중요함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하나님은 24장 심판의 마지막 장에 두 가지의 표징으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마태복음 16장에서 예수님이 난 이제 십자가 진다. 나는 십자가에서 죽을 수뿐이 없다 얘기합니다. 그러자 수제자 베드로가 십자가를 못 지게 말립니다. 그러자 우리 예수님 뭐라고 말씀합니까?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참 멋있어요. 우리도 좀 이런 영적인 얘기를 하는, 신앙적인 얘기를 하는 멋있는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예루살렘이 멸망하고 성전이 파괴되고 유다 백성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는 것은 하나님의 일입니다. 우상숭배를 제거하고 성도를 정화시키는 일도 하나님의 일입니다. 그런데 아내를 기뻐하고 가정생활을 기뻐하는 것은 사람의 일입니다. 물론 하나님의 일과 사람의 일이 다 좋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나 두 가지가 충돌할 때에는 하나님의 일을 더 중요시하라고 성경은 에스겔서 24장의 말씀을 두 가지 표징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하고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성도들의 행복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데서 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언제나 사람의 일보다 하나님의 일을 먼저 생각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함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에서도 복을 받고 저 하늘나라에 가서 천배, 만배, 억만배로 복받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오늘도 깨달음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람의 일과 하나님의 일이 충돌할 때 하나님의 일이 더 중요함을 하나님 깨닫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이 세상에서의 하나님 행복과 하늘나라에서의 영적인 행복이 충돌할 때 하늘나라에서의 영적인 행복을 쟁취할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언제나 죄를 멀리하게 하여 주시고 십자가를 가까이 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시고 각자 개인 기도하신 후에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